두 번째 발표자는 김해찬 학생인데요. 김해찬 학생 나와주세요.
안녕하세요. 김해찬입니다. 네, 여러분 이제 시험이 채 3주도 남지 않아서 공부 열심히 하고 계실 텐데요. 공부하실 때마다 스트레스 받으실 겁니다. 그런데 스트레스를 받을 때 혹시 먹을 거를 계속 찾는 경향이 있지 않으신가요? 이게 정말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하는데 저는 이제부터 스트레스를 받으면 몸에서 어떤 반응이 일어나는지 그리고 왜 식욕이 증가하는 것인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여러분이 스트레스를 받으면 우리 몸에서는 호르몬의 조절을 통해서 이 스트레스를 조절하고 억제하게 되는데요. 크게 아드레날린과 코르티솔 이 두 가지 호르몬으로 스트레스에 반응을 하게 됩니다. 우선 아드레날린은 익숙하게 들어보신 호르몬일 것 같은데 혈당량을 증가시키고 심박수를 증가시키는 기능뿐만 아니라 빠른 사고와 반응을 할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을 합니다. 이제 중요하게 살펴볼 호르몬은 코르티솔인데요. 코르티솔은 우리 몸이 스트레스를 받으면 바로 반응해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시상 하부, 뇌하수체를 거쳐 부신 겉질로 가는 이 세 단계를 거쳐야만 나오게 됩니다. 일단은 호르몬 조절 중추인 간뇌의 시상 하부에서 스트레스를 인지하면 부신 겉질 자극 호르몬, 방출 호르몬이라는 호르몬을 방출하게 되는데요. 이 호르몬이 분비되면 뇌하수체 전엽을 자극해서 부신 겉질 자극 호르몬을 분비하게 합니다. 이 호르몬은 어디를 자극하게 될까요? 네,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부신 겉질을 자극하게 됩니다. 부신 겉질을 자극하면 이제 코르티솔이 분비되는 것이죠. 이렇게 코르티솔이 세 단계를 거쳐 분비되면 우리 몸에 크게 세 가지 기능을 하게 되는데요. 첫 번째로 스트레스 상황에서 소모되는 에너지를 빠르게 보충하기 위해서 간에 있는 글리코젠을 분해하여 포도당을 증가시키면서 혈당량이 증가하게 됩니다. 이로 인해서 여러분이 스트레스를 받을 때 에너지를 크게 소모하면 그 에너지를 빠르게 보충해서 대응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이죠. 그리고 두 번째 기능은 스트레스 상황에서 과도하게 발생하는 염증을 가라앉혀주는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. 이거를 항염증 작용이라고 부르게 되는 것이죠. 그리고 세 번째로 뇌에 영향을 주어서 스트레스를 받을 때 느끼는 불안감과 압박감과 같은 감정을 안정시켜주는 역할도 하게 됩니다. 이와 같이 코르티솔은 우리 몸의 다양한 부분을 조절해서 스트레스에 효과적으로 대처할 수 있도록 최적화된 상태를 만들어주게 되는데요. 한 가지 말씀 안 드린 것이 있죠. 스트레스를 받으면 왜 식욕이 증가하는 것일까요? 그 이유 또한 코르티솔에서 찾을 수 있는데요. 코르티솔이 분비되면 아까 첫 번째 기능을 말씀드렸듯이 혈당량을 증가시키면서 간에 있는 에너지를 소모하게 됩니다. 이로 인해서 에너지를 또 요구하게 되는 것이고 그거를 외부의 요인으로 찾게 되면서 음식을 섭취하고 싶다 이런 욕구가 증가하는 게 이제 식욕 증가로 이어지는 것이죠. 스트레스를 과도하게 받으면 대사성 질환이 증가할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오늘만큼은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